속보입니다. 인간이 이 차원이 되었습니다. 완전 이 차원은 아니고 좀 얇은. 자, 다같이 좌양좌! 좌양좌! 뭐야, 다 어디 갔어? 아, 행복한님 저 여기 있지 않습니까? 뭐야, 어디? 아, 여기입니다. 어우, 두께가 너무 얇아서 옆으로 놓으니까 사라지네. 그걸 아직도 몰랐어? 어휴, 바보. 방금 뭐라 했어, 김민철? 어, 좌양좌! 하하, 사라지니까 안 보이지? 옆으로 가면 보이는데? 아이, 그걸 몰랐네. 됐다, 다 밥 먹고 와라. 야, 오늘 밥 뭐냐? 오늘 메뉴 국, 죽, 물입니다. 아, 뭐 메뉴가 그래? 두께가 얇아져서 고체는 못 먹지 않습니까? 야, 줄 왜 이렇게 길어? 한 명 서 있는데 말입니다. 아, 뭔 소리야. 저기 이백 명 겹쳐있는 거 안 보여? 예? 좌우로 움직여봐. 어우씨, 너무 얇아서 몇 명인지 가늠이 안 가네. 괜찮아, 다 가벼워서 날리면 돼. <laughs> 에치! 와, 진짜 가볍네. 아유, 잘 먹었다. 후임 가지고 장난칠 거 없나? 그차! 야, 너 뭐해? 어, 딱지치기 하는 중. 너는 뭐 없어? 어, 나도 할래. 민철아, 일로와. 아이, 저는 딱지 없습니다. 아니, 너 있잖아. 얇아서 좋네. 널로 칠게. 어이씨, 살살 쳐주십시오.